그래서 으, 이미 이곳저곳에 멍이 들었다고요. 투, 트루뎀, 팩트는 트루뎀이라. 볼프강 일러를 찾으셨단 말이에요. 그거 그냥 구글에다가 볼프강 로열로즈 하면 나올 텐데. 네, 포름님 어서오세요. 아까 전에도 인사하는 걸 본 것 같은데 분명. 으, 비추 실화로 바꾸시죠 빨리. 아니 왜 으, 이렇게 나날이 비추 빌런들이 늘어갑니다. 비추 빌런들이 늘어나니까 슬프다. 전 팩트를 얘기했을 뿐인데 어쨌든 볼프강 동지끼리 힘냅시다.
히오스?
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?
일단 제이까지는 다 끝내야 히오스를 할 수 있는데 말이죠. 제이까지 끝내놔야 히오스 한두 시간 하고 두 시쯤에 티나 돌리고 한 시간이라도 루, 루나를 돌릴 수 있어서 말이죠.
무리하지 마라. 건강이 제일이야.
그나저나 평일인데도 루나 돌리기가 왜 이렇게 힘드니?
그때의 힘을
뭐 히오스에서 그렇습니다. 히오스를 하면 루나는 좀 포기를 해야죠.
약발 좀 받아볼까?
모랄이요?
약발 좀 받아볼까?
전 지원가를 잘하는 편은 아닌데 말이죠, 사실.
다음은 저쪽이었나? 허, 허리가. 약발 좀 받아볼까?
모랄도 안 한 지 꽤 된 것 같아요. 꽤가 아니라 뭐 거의 인공지능전 할 때 빼고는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? 모랄? 어쨌든 모랄은 이쁘죠.
그래, 이 맛이야. 한번 버텨보라고.
아, 스타크래프트. 스타크래프트에는 사령관 모랄이 없잖아요.
이제 쉬어도 되는
스타크래프트에는 모랄이 없다. 뭐 그렇죠 뭐.
얘들아, 무리하지 마라. 건강이 제일이야.
의료선? 의료선 쓰려면 뭘, 무슨 사령관을 해야 되나?
네, 이 맛이야. 약발 좀 받아볼까?
저 방금 슬비의 스킬을 따라한 것 같은데 모션을.
저건 또 뭐야? 허, 허리가. 약발 좀 받아볼까? 그래, 이 맛이야.
음, 다만전부터 썼어야 되는데.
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
으, 항상 이게 싫단 말이죠. 하얀 것 뜬 줄 알았네.
이겼군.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?
전에 한번 하얀 걸 먹었었죠. 누가 먹었었는지는 기억 안 나지만.
얘들아, 무리하지 마라. 건강이 제일이야.
어떤 사람이요? 뭐, 뭘, 뭘 사람을 만난다는 건가요? 히오스 파티 같은 거? 그니까 같이 게임하는 거 말, 말씀하시는 거죠. 뭐 같이 하는 게임이면은 받긴 하는데 제가 같이 하는 게임을 잘 안 하긴 하는데 말이죠.
다음은 저쪽이었나? 허, 허리가.
같이 하는 게임을 항상 클저에 치여 살아가지고 안 하긴 하는데 할 때는 뭐 같이 하자 하시면은 하긴 합니다. 받기도 하고요. 가리는 게임 안 한다기보다 할 시간이 없는 거죠.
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.
딱히 그렇게까지 가리는 편은 아니긴 한데
한번 버텨보라고.
그냥 시간이 아이고 없을 뿐.
이겼군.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? 얘들아, 무리하지 마라. 건강이 제일이야.
약발 좀 받아볼까? 한번 버텨보라고. 약발 좀 받아볼까?
뭐 히오스 같은 거라면은 하긴 하는데 말이죠.
보시지? 그래, 이 맛이야.
같이 하는, 근데 게임이라고 해도 뭐 할만한 게 있긴, 있긴 할, 한가? 뭐 기억나는 거 정도면 오버워치, 히오스, 뭐 스투 협동전 뭐 이런 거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죄다 블리자드 게임이군요. 뭐 클저도 굳이 따진다면은 던전 같은 거 같이 돌긴 하는데 고인물이 없는 게임은 존재하지 않아요. 모든 게임에는 고인물이 존재합니다.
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 약발 좀 받아볼까? 이겼군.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?
음. 오늘이 목요일이라 괴조죠.